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이 권 제삼십육 장 상자 속에 갇힌 영혼. 당신의 영혼은 크게 뜬 눈으로 신뢰와 희망을 가득 품고 이 세상에 왔다. 하지만 펜듈럼이 영혼을 단번에 낚아채어서는 아무도 이 세상에서 영혼을 기다리고 있지 않으며 아무도 영혼을 반가워하지 않으니 한 조각 빵을 얻기 위해서는 더럽고 힘든 일을 해야만 한다고 믿게끔 만들어 놓았다. 물론 모든 사람이 가난하게 태어나지는 않는다. 하지만 부도 저 나름의 문제를 안고 있다. 가난과 부는 단지 종류만 다를 뿐이다. 당신의 영혼은 고생을 위해 물질 세계에 온 것이 아니다. 하지만 펜듈럼은 생존을 위해 싸우는 것이 일상이 될 때 이득을 본다. 기억하다시피 펜듈럼은 일단의 사람들이 공통의 생각과 행동을 함으로써 만들어지고 에너지 정보체의 법칙에 따라 고유의 존재를 개시한다. 펜듈럼은 에너지 정보의 교환을 통해 지지자들을 복종하게 만들고 그들이 펜듈럼의 이익에 부응하는 생각과 행동을 하도록 강요한다. 사람들은 불만, 분노, 근심, 짜증 등을 표하거나 펜듈럼의 싸움에 참여함으로써 자신의 에너지를 펜듈럼에게 준다. 우리는 이 펜듈럼 세계의 삶에 푹 빠져 있어서 좌절과 적의와 싸움과 온갖 경쟁적 관계가 우리의 일상이 되어버렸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정상이 아니라서 뭔가 달라질 수 있다는 생각조차 우리에겐 일어나지 않는다.
이 세상을 펜듈럼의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라. 에너지를 향한 펜듈럼에 채워질 수 없는 갈증의 표현들을 낱낱이 살펴보라. 그리고 펜듈럼 없는 세상은 어떤 모습일지를 상상해보라. 에너지와 정보의 교환이 없다면 남의 에너지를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애쓰는 구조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경쟁도 사라질 것이다. 펜듈럼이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가 힘들지만 그런 세상이라면 고통은 거의 없고 행복만이 넘쳐날 것이라고 말해도 좋으리라. 그런 세상에는 모든 사람이 얼마든지 나눌 수 있는 자연 자원과 부와 기회가 있을 것이다. 우리는 적자 생존을 위한 투쟁과 자연 도태가 생명의 진화에 기여하는 두 가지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믿도록 부추김을 받아왔다. 그것은 사실이다. 그런 과정은 공격적인 세계에서는 정말 진화를 촉진해 준다. 하지만 자연 도태는 생명 진화를 위해 필수적인 조건이 아니다. 생명은 이보다 더 인간적인 법칙을 따라 진화해 갈 수 있다. 펜듈럼의 세계에서 자연 도태는 부정적 시나리오에 따라 전개된다. 이를 따르자면 잘 못하는 자는 죽는다. 도태는 억압과 파괴의 방법을 채용한다. 이와는 다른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존재할 수 있다는 생각을 당신은 해본 적이 있는가? 긍정적 시나리오에 따르자면 잘 하는 자는 살아남는다. 이 두 시나리오는 긍정과 부정이 다른 만큼이나 그 방향이 완전히 다르다.
자연 도태에는 이 두 시나리오가 다 작용하고 있다고 반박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래도 자연 도태에서는 부정적 시나리오가 더 지배적인 요인으로 작용한다. 잘 못하는 자는 죽는다. 어쨌든 펜듈럼은 인간의 세계에는 자연의 세계보다 더 가혹한 질서를 구축해 놓았다. 자연의 세계에서는 생존 투쟁도 인간 세계만큼 처절하고 공격적이진 않다. 인간의 펜듈럼은 자연의 펜듈럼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공격적이다. 자연에는 언제나 먹고 먹히는 자가 있다는 사실이 곧 자연에는 언제나 싸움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은 아니다. 소가 풀을 뜯어먹듯이 사자는 소를 잡아먹는다. 동물과 식물에게는 중요성이란 개념이 없다. 그래서 자연의 균형은 흔들리지 않는다. 중요성은 인간에게만 있는 속성이다. 중요성이라는 교회 첨탑으로부터 자연 현상을 바라보는 인간은 생명체의 정상적인 공존을 폭력적 투쟁으로 해석한다. 민족들 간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인간의 싸움에 비하면 영토와 짝을 차지하기 위한 동물 왕국의 싸움은 너무나 정상적인 성질의 것이다. 동물들은 사냥의 경우가 아니면 서로 간에 물리적인 상처는 거의 입히지 않는다. 대부분의 경우 울음소리가 가장 크거나 가장 사납게 이빨을 드러내는 쪽이 이기는 것으로 결말을 낸다. 어쩌다 피를 볼 수도 있지만 그들은 발톱이 날카로우니 어쩌겠는가. 동물들은 증오나 악의 같은 감정을 품을 줄 모른다. 그들에겐 용기도 비겁함도 없다. 오로지 자기 보존 본능밖에 없는 것이다.
용감한 늑대와 비겁한 산토끼는 오로지 인간의 상상 속에만 존재한다. 어쨌든 우리는 이 세계를 변화시킬 수 없다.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은 것들을 우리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무수한 제약과 조건들이 문자 그대로 우리의 영혼을 상자 속에 가둬놓고 있다. 이 모든 조건에 사로잡혀 있는 마음은 영혼의 감옥지기가 되어서 영혼이 그 재주를 펼칠 수 있도록 놔주지 않는다. 인간은 오로지 펜듈럼의 세계가 요구하는 방식으로만 행동하게끔 강요받고 있다. 불만을 토하고 짜증내고 두려워하고 경쟁하고 이런저런 것들을 차지하기 위해 몸부림친다. 사람의 생각과 행동은 펜듈럼에 얼마나 의존하는가에 달려있다. 앞장에서 보았듯이 이런 조건들이 사람으로부터 에너지를 뺏어가고 균형력이 그를 대적하게 만들며 진정한 목표로부터 멀어져 그릇된 목표를 추구하게 만든다. 이에 더해서 외부 의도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실현되도록 작용한다. 그러니 당신은 이 모든 조건과 의존성으로부터 자신을 해방시키고 싶을 것이다. 단지 그 방법을 모를 뿐이다. 이제 당신은 펜듈럼의 힘이 우리의 잠들어 있는 의식과 중요성에 의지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 인간은 부지불식간에 펜듈럼의 자극에 반응한다. 인간은 불안과 두려움과 짜증 앞에 자동적으로 굴복한다. 습관적으로 불만을 토하고 분노를 터뜨린다. 인간은 쉽게 좌절하고 길 위에 놓인 장애물이 그의 모든 신경을 고추세워 놓는다.
그는 pendulum이 부여한 시나리오에 복종하여 마치 꿈꾸듯이 살고 있다. 그는 자신이 시나리오를 마음대로 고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그에게 진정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란 거의 없어 보인다. 중요성은 그를 pendulum의 게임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잠든 의식은 시나리오에 미칠 수 있는 최후의 영향력조차 앗아가 버린다. 게임은 pendulum의 룰에 따라 전개된다. 보시다시피 나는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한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말은 너무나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이해하거나 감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이것은 일반적인 세계관이 우리의 의식 속에 얼마나 깊이 뿌리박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pendulum이 만들어 놓은 세계관 말이다. 트랜서핑의 원리를 따르기만 하면 당신은 조건의 상자를 깨고 나올 수 있다. pendulum의 힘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당신이 중요성을 버리고 의식적으로 선택권을 행사하여 당신의 시나리오를 스스로 정하면 pendulum도 당신의 길을 가로막을 수 없다.